예? 무슨 말씀이신지.
<laughs>
<laughs> 예.
네.
예. 자, 에스피가 와서 보고 있어요.
네, 드론을 최대한 늘려주고 어, 그래도 조금이라도 부유한 상황에서 two hatchery tech tree를 타려는 신동원 선수의 의도가 어, 엿보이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spawning 다음에 바로, 아, 예, hatchery 다음 바로 spawning을 가는 게 일반적인 빌드 선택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타이밍 늦추면서 예, 최대한 자원 채취에 열을 올리는 모습이었고, 예, 애초에 쓰리 hatchery를 할 생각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약간의 자원이라도 더 어, 확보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어, 네, 굉장히 부유한 상황. 똑같이 one barracks 더블 command를 하더라도 이 차이는 정말 크죠. 변형태 선수의 테크 트리가 점점 빨라질 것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상대가 이런 상황인 걸 다 알고 있는데 굳이 예, 뭐 유닛 생산해 가면서 뭐 할 필요가 없죠.
그렇죠.
예.
예.
자, 저걸 얘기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네. 다만 저글링의 숫자는 벙커로 막아야 된다는 어, 생각을 변형태 선수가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벙커를 건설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변형태 선수가 결론을 내린 것 같죠?
자. 예. 자, 지금 그 돈이 얼마냐?
야, 네.
지금 이영편에.
그렇죠. 예. 백 원이면은 좀 크죠, 지금은.
예.
예, 그리고 테란이, 테란이 그러니까 저그가 sunken 짓기 싫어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테란도 벙커 짓기 좀 싫습니다.
네.
특히 저그 상대로 할 땐 더 그래요. 예.
그렇죠. 그 벙커 안 박는 모습을 본 저그는 정말 화가 날 거고요.
예.
예. 또 저거는 그죠.
벙...
벙커는 리페어라도 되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또.
지역까지만 살짝 좀 올라가서 자리 잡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살짝 걸쳤어요.
예.
벙커 건설 그래도
자, 네,
아, 예.
합니다.
하네요.
뒤늦게
예.
예.
발업되는 타이밍에 한번 몰아칠 수 있는 저그의 체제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변형태 선수가 어, 안전하게 해주는 플레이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예.
이 이후에는 분명히 변형태 선수의 스타일상 한번 움츠려들 뿐 이후에는 변형태 선수가 몰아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예. 네. 그런 걸 또 너무너무나 신동원 선수는 잘할 거고요.
네.
자, 어떤 사람인지 변형태라는 사람이
예. 일단 two hatchery 출발이긴 했습니다만 뭐 다른 그 two hatchery build보다 약간 더 부유한 빌드였었고 hatchery까지 하나 더 추가를 했기 때문에 예, 변형태 선수는 상대방의 입장을 아, 지금 뭐 two hatchery 상태에서 플레이하고 있다라고 이해하고 있으면은 큰 코 다치죠.
네. 그쵸.
예.
발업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지금 상황이 신동원 선수의 저글링을 보면 발업이 안 돼 있는 모습을 변형태 선수의 에스씨비를 만약에 본다면 아, 삼 hatchery를 본진에 몰래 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터렛을 좀 더 늘려줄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이 화면만 봤을 때는 어, creep이 약간 늘어나 있죠.
이렇게
지금 creep이 붙어 있어서 좀 늘어났습니다.
예.
오, 그렇죠.
예.
그렇죠.
아래쪽에 예.
예, 이 화면을 변형태 선수가 캐치를 했다면 아, 몰래 삼 hatchery mutalisk가 팔 뮤탈 뜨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야.
근데 지금 예, 되게 과감하게 나왔거든요.
예.
two medic 붙이고.
네.
네.
예, 근데 지금 이제 sunken 콜 예.
네. 어, 이 타이밍이
아, 이거 시간, 예, 시간 좀 끌고 예, 뮤탈로 막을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어, 근데 위험해요.
신동원 선수가.
자, 공격 시작합니다. 공격!
예.
위험합니다.
공격 개시!
네, 이러면서 변형태 선수가 후속이 그냥 달려오고 있어요.
메딕 붙기 시작하고요. 디펜 먹으면서! 예! 자!
와, 이거, 와, 이거 위험해요.
찍어먹어! 자, 먼저! 먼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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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후속 도착했어요. 후속이 지금. 와,
하나
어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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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네, 야,
잘리고. 야, 이게 많아요,
보석병 나왔어요!
굉장히 여기서 경기
생각보다. 예.
뮤탈리스크가 많이 아프고요.
어 굉장히 위험해졌어요.
그리고 체력이 빠졌습니다.
예, 신동원 선수도 이런 상황에서 컨트롤이 잘 안 되거든요. 거기다 over 와 overlord가 잘 뭉쳐지는 overlord가 있고 잘 안 뭉쳐지는 overlord 종류가 있거든요.
아, 이거, 이게. 그래요?
예, 만약에 잘못 묶이는 overlord가 있다면 이거는 홀드 샷이 되게 안 먹힙니다.
오버로드도?
지금도 안 먹히고 있어요, 약간. 예, 잘 뿌려야 됩니다. 오, 어, 이거 소모전 자체가 아, 굉장히 유리한데요, 변형태 선수가.
자, 뮤탈리스크 죽고 있고요. 자, 레어가 체력이 빠집니다. 레어 체력.
네, 이 정도 싸움 해준 것만으로도 변형태 선수 굉장히 많은 이득을 가져왔어요.
와. 근데 예, 이득 되게 많이 봤죠.
예.
근데 막은 신동원 선수도 진짜 신기하네요. 야, 이게
와, 네.
신동원이에요. 자, 터렛 공사, 터렛.
와, 예. 그러니까 시간을 뭐 어떻게든 끌고 뭐 뮤탈리스크로 막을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애초에, 그리고 상대방이 이렇게 과감하게 나올 거라고 예측을 못했어서 이런 식으로 당한 것 같은데 막은 것도 신기합니다.
오, 지금은 그냥 네,
와, 진짜.
그렇습니다. 와, 이 이후에는 변형태 선수가 뭐 mutalisk 가볍게 막아주고 조작해봐야 세 개의 mutalisk 아니겠습니까? 예, two shot에도 에스씨비가 떨어나, 떨어져 나가질 않아요. 예, 압박감이 전혀 없을 것 같고 이후에는 한시 쪽 멀티 스캔으로 한 번만 확인해준 뒤에 러시 타이밍 잡고 신동원 선수의 체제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드론을 한번 생산해줬거든요.
예.
와, 이 이후에 mutalisk 올인이 아닌 그냥 lurker 이후에 하이브 가면서 운영을 택할 것으로 보이네요.
예.
자, 일단은 터렛 공사가 충실히 되어 있어요.
야, 야, 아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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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충실히 되어 있어요. 또 움직입니다.
네, 멀티가 없는 거.
한시 없다는 거 봤어요.
네!
아, 이게 뭡니까?
와, 신동원 선수.
아하, 앞불싸입니다. 자, 표정 보세요. 이게, 야, 이게 달립니까?
야, 오, 신동원 선수가 연습 때,
광전사 달립니다.
어, 예.
네, 연습 때 이 변형태 선수한테 많이 패배했었던 기억이 있나.
또 이게 또 쭉쭉
광전사 달려. 또 성큰 공사.
네, 이거는 막기 어렵, 어렵습니다.
올라오거든요. 또.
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야, 뭐 뭐가 있어야. 예, 지금
네.
뭐 있어야 막.
뒤에 저, 예, 뒤에 저글링이 있긴 있지만 뮤탈 같은 게 있어야 효율적으로 막죠.
와,
이거는.
와, 진짜 버서커가, 와, 변형태 선수 정말
아이고, 춘초상, 저글링 춘초상.
공격력, 와,
아, 이게 드론 피해는 피해가 아닙니까? 야, 공군에스의 변형태 제제 제제.
아, 지제.
이 경기는 유명한 경기는 아니지만 변형태 선수 특유의 저그전에서의 공격적인 플레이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얼마 전 피디팝 엠에스엘 우승으로 상승세를 타던 신동원 선수가 승리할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변형태 선수는 그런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특유의 공격성을 살린 불꽃 러쉬로 신동원 선수의 앞마당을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뮤탈리스크가 등장하면서 잠시 흐름이 끊기는 듯 했지만 변형태 선수는 침착하게 모든 뮤탈리스크를 잡아내며 다시 주도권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두 번째 불꽃 러쉬를 감행해 신동원 선수의 앞마당을 완전히 파괴하며 결국 지지를 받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경기는 변형태 선수의 공격적인 성향이 가장 잘 드러난 저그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